자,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뭐야, 이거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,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제가 이거 결승전을 지금 안 하고 있었거든요. 모라타를 보여드리려고 이거 결승전을 일부러 놔, 놔뒀어요. 이야, 나 진짜 모라타 보면서 깜짝깜짝 놀랐다, 진짜 깜짝깜짝. 모라타가 이 scoop turn 치고 나가는 거 봐. 그리고 얘 봐봐. 얘가 지금 키가 백구십, 어, 체감 봐. 이 체감 봐. 이 모라타가 키가 백구십이 넘는데 이 체감 봐. 그리고 백구십 넘다 보니까 scoop turn, 그 다음에 또 얘 모라타가 그거잖아. 봐봐. 모라타가 heel to heel이잖아. 이럴 때 그냥 툭툭. 그냥 다 뚫고 나가. 그러니까 이런 거. 와, 씨. 일모 하다 보면 아시겠지만 이 키 큰 애들의 heel to heel 요거 한 방 치고 나가는 것들 있잖아. 갑자기 역습상이나 또는 갑자기 막 기습 때. 아, 들어갔다. 어, 아무튼 이 모라타가 이 파워슛까지 엄청 좋아요, 여러분들. 이 유로 이십사 이걸 하면서 스페인으로 하면서 계속 진짜 이, 와, 모라타 진짜 좋다. 와, 모라타 진짜 좋다. 제가 계속 이러면서 지금 여기 이거, 이거 한 거거든요. 자, 여러분들. 근데 지금 이게 빵진이잖아요. 이게 모라타가 빵진이란 말이야. 빵진 모라타가 저 정도야. 근데 저게 만약에 저 빵진 모라타가 만약에 오진이다. 그럼 어떻겠냐고. 여러분들. <laughs> 빵진 모라타가 오진이다. 여러분들, 이 엄청난 모라타 빨리 사세요.